그, 나, 나 들켰나? 뭐, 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오늘은 바로 딱 봐도 아시겠죠? 바로 마인크래프트 스카이워즈 트롤링이라는 그런 컨텐츠를 가져왔습니다. 일단은 이번 트롤링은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바로 작업대 트롤링입니다. 일단 작업대로 헛! 숨어서 상대방을 낚는 거죠. 어, 과연 몇 명, 몇 명이나 낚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그러면 간다 간다 뿅! 어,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오늘 가장 필요한 게 뭐다? 바로 나무다. 나무로 작업대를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 놓는 거죠. 일단 여기다 도끼 같으면 굉장히 좋은데, 뭐 철도끼 같은 게. 일단은 먼저 적팀의 공격이 올 수 있으니까 먼저 방어하기 위해서 칼 먼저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안 오겠죠? 아, 뭐죠 이거? 일 등 하시는 계신가요? 왜 철갑 봐주죠? 일단 이거도 가져가지고. 뭐야 이거? 조심조심히. 잠만요. 저 친구가 길을 잃은 것 같은데요? 아니네요, 아니네요. 아, 적팀의 다른 친구가 그 제 옆집에 있는 친구를 침략했네요? 오, 오케이. 일단은 나무 보이는 대로 다 캐주도록 하죠. 어, 나한테 나온다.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저한테 나오네요. 일단은 일단 이거 가지고 일단 나무 도끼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그래서 어, 돌 도끼를 좀 만들어 주도록 하죠. 캐면 바닥 아니지? 다행이다. 아, 바닥이었으면 진짜 그건 진짜 어? 그건 너무 사람이 정 없는 거지, 그지? 여기 있지? 없네. 다행이다. 자, 그럼 이제 이걸로 이렇게 돌 도끼를 만들어주고 이걸로 나무를 싸그리 캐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런 것들은 바로 작업대로 뿅뿅하고 만들어주면 되겠죠? 오케이, 이것도 캐주고. 일단은 나무 한 개당 작업대 한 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무를 최대한 많이 캐야겠죠? 상대방을 많이 낚으려면. 그리고 저는 움직이면서 작업대를 설치하면서 그러면서 다닐 거니까 아마 갑옷 벗어야 돼. 잠깐만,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갑옷 입고 있다가 나중에 숨을 때 벗자. 그럼 되겠다. 좋았어. 그럼 잠깐만, 그럼 나 저기 어떻게 넘어가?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님들. 일단 나무를 좀 많이 캐야 될 것 같습니다. 저쪽 넘어가려면. 지금 벌써 지금 사람들이 네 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일단 열두 명이 들어왔는데 큰일이네요, 이거. 일단 이걸로 싸그리 만들어주고 그리고 열 개로 넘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되겠지. 저 건들지 마세요. 저 착한 사람이에요. 저, 어, 저 그 비둘기입니다. 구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구구. 왜 두 명 남았죠? 뭐죠? 일단 벗고 숨자.
헛, 헛, 숨어. 헛! 이러고 있어. 모르겠지? 모를 거야. 있나요? 아무도 없나요? 찡긋. 제 옆에서 뭐 하죠? 잠 사나요? 나 여기 있어요. 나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모르나봐 모르나봐 모르나봐. 저 친구 바보 같은 자식. 모른대 모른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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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뭔가 보는 방향이 예사롭지가 않은데 이거 나를 바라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죠? 저기요? 모르나봐! 몰라 모르나 모르나 모르나봐. <laughs> 저 친구 가만히 있죠 님들? 그럼 지금 가서 내가 톡톡 때려주면 그렇지! 이렇게 쉽게 쉽게 숨어서 일 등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어, 이거 보니까 작업대가 완전 오피인데 이거? 님들 이거 작업대로 하면 일 등하기 너무 쉬워요 님들. <laughs> 아무튼 그러면 다음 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가장 필요한 게 뭐다? 바로 나무다. 다시 한번 이번 판도 나무를 미친듯이 캐준 다음에 상대방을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전판은 자 녹화본 돌려보니까 상대방이 앞으로 오진 않았더라고. 어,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앞으로 한번 유... 위험할 뻔했네. 한번 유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근데 또 또 또 또 또 또 그거야. 아, 뭐야 이거. 또 또 나무 도끼야 이거. 그럼 빨리 이걸 좀 캐준 다음에 돌을 캐서 돌을 캔 다음에 돌 도끼를 좀 만들어 주도록 하죠. 일단은 나무 좀 캐고. 일단 뭐 어차피 집나무 캐도 되겠지 이거? 어차피 내 것도 아니고 뭐 내 거네? 음, 괜찮아. 내 거니까 내가 내 맘대로 캘 거다. 문제 있어? 이런 씨 문제 없어. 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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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방금 나 완전 놀랬잖아. 방금 완전 놀랬잖아 이거 진짜. 어? 방금 진짜 떨어졌으면 진짜 그거는 어? 저 화냈을 거야 아마. 자, 이렇게 돌도끼 만들어주고. 없지? 안 온다. 오는 거 같은데? 저 친구? 아니네? 절로 가네? 잘가. 그 저는 비둘기입니다. 구구구구구. 전 착한 사람이에요. 절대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상대방을 상대방이 먼저 공격하기 전에는 공격하지 않아요. 착한 사람이에요. 평화주의자예요. 물론 오늘만요. <laughs> 예, 원래 평화주의자는 절대 아닙니다. 원래는 원래는 거의 깡패 수준이죠. 예, 제 플레이 방식이. 근데 하지만 오늘만큼은 트롤이라는 바로 그런 엄청난 목표가 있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비둘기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음, 나무 좀 더 캐야 할 것 같은데. 오케이. 나무 더 캐고 일단 열 개. 일단은 작업대 개당 어 나무 한 개씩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나무를 다 만들어주도록 하고. 오, 열다섯 개. 이 정도면 충분해. 진짜 확실해. 충분해. 너무 충분해. 일단 그럼 돌로 깎고. 어, 난리 났다. 어, 왜 저러지 애들? 없지? 저 착한 사람이에요. 저 건들면 떼치떼치합니다. 오, 놀래라. 떼치떼치합니다. 건들지 말아주세요.
아무도 없지. 그러면 갑바 벗고, 갑바 벗고 빨리 벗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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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비켜봐, 비켜봐, 제발. 잠깐만, 이거, 이건 캐주고 옆에 설치하는 거야. 이렇게. 하, 숨어! 이러면 절대 모르겠지? 오, 저 앞에 저기 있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들켰나요? 들켰나 본데요? 잠깐만요. 들켰나 본데요? 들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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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켰어! <laughs> 이번엔 들켰네요, 시청자분들. 아, 전판에 그 친구가 바보였던 건가? 아무튼 그러면 어, 일단은 진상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번 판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나무를 한번 캐서 어, 이게 진짜 멍청한 거였는지 아니면 어, 너무 티가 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은 먼저 갑바 먼저 입어주고, 일단 위험하니까. 아, 칼에 아무런 인챈트가 없습니다. 아, 이런 위험한 상황. 괜찮아요, 쫄지 마세요. 아, 또 도, 또, 또, 또 나무 도끼야 이거. 아, 이런 세상에. 일단 이거 좀 캐주고, 그리고 이거를 바로다가 어, 돌 뭐죠? 돌 도끼로 바꿔줍니다. 바꿔준 다음에 이거 캘 거야. 캐고, 그리고 올라가서 우리 집에 있는 모든 나무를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작업대로 싸그리 바꿔주는 거죠. 예, 아까 했던 것처럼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뭔가 이번 맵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작업대가 눈에 잘 띄는 그런 맵이라서 뭔가 걸릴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 만약에 너무 쉽게 걸리면 다시 한 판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설마 우리 집 안 오지? 저 아까도 말했다시피 저 비둘기입니다. 오늘은 음, 건들지 마세요. 건들면 물 거예요. 오케이, 이거를 싸그리 바꿔주고, 그렇지, 이것도 싸그리 바꿔줘도 되겠지? 오케이, 바꿔주고. 오, 스물두 개 지렸습니다. 그럼 이제 이걸로 턱, 턱, 이제 지금 나올 거니까 점프해서 가지고, 그리고 중앙에, 중앙에서 벗고 이렇게 숨어. 이렇게 이러, 이러면서 모르겠지 이거? 잠깐만, 오케이. 아, 절대 모를 거야. 오호, 오호, 뭐죠? 또 무시당한 것 같은데요? 오호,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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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작업대 있는데? 어? 아, 작업대 있는데? 뭐죠? 어, 몰라요, 몰라요, 애들 몰라요? 저 친구 방금 몰라요? 일단 물론 제가 가려져 있지만 일단 지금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전 그러면 숨어서 저 뒤로 가서 작업대를 한 번 더 설치합니다. 어떻게? 요렇게.
이렇게 해주고 뿅뿅. 참 보이기 쉽게 이렇게 숨어주고. 좋았어. 잠만, 뒤에서 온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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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모르나봐 모르나봐 모르나 모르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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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laughs> 몰라 저 친구. <laughs> 한번 계속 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잠만, 나, 나 쳐다보면 나 돼지 몰라! <laughs> 그냥 갑니다 저 친구. 바본가 본데요? 뭐죠? 어? 일단 분명 저 친구도 중앙에 있고 저도 중앙에 있는데, 하지만 저 친구는 저를 보지, 보지 못하고 저는 저 친구를 볼 수 있고, 볼 수 있고 분명 저 친구가 <laughs> 저를 봐야 되는데 보지를 못하고 있어요. 아, 이런 멍청한 자식. 아, 좋습니다. 이거 절대 몰라. <laughs> 절대 모르는데요 님들? 이러고 몇 분 동안 버틸 수 있을까? 저 위로 쭉 올라가는데요? 뭐죠? 어디로 가죠 저 친구? 그냥 자기만의 쉘터를 만드는 것 같은데? 뭐죠? 아, 나 내가 화살이 없다. 까비 까비. 아, 화살만 있었으면 저 친구를 때려주면 되는데 숨어있죠. 아, 모르죠 모르죠 절대 모르죠. 이 친구 계속 시프트 누르면서 그것만 하고 있죠. 들켰나요 설마? 몰라요 <laughs> 몰라요 몰라요 <laughs> 몰라요. 어? 어 몰라요. 이런 멍청한 자식. 설마요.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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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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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 저기 저 착한 사람, 저기요, 저, 그, 봐주세요. 한번 봐주세요. 아, 어, 이거 아이템 생겼네요. 저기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뭐죠? 저기 뭐, 자, 작업하고 계시나? 그, 나, 나 들켰나? 뭐, 저기, 그, 모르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뭐예요? 지금? 지금 팔 움직이는 거 보고 있는 거예요? 뭐예요? 지금 장난해요, 지금 나랑? 아, 봤으면 죽이던. 아, 이렇게 채팅을 치고 있었네요. 모르나봐요, 모르나봐요. 모른 척 해주는 건가? 뭔가 나를 계속 바라보는 게 아는 척, 아는데 모른 척 해준 것 같단 말이죠. 저거 뭐지? 일단 채팅으로 어디냐고 물어보는 것 같은데, 오, 진짜 모르나봐 이 친구. 와, 나 방금 아는 줄 알았잖아. 진짜 깜짝 놀랐잖아 방금. 레아 계속 숨어 있습니다. 계속. 저는 절대 나가지 않을 거예요. 전 절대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아, 놀래잖아요. 그러지 마세요. 아, 참, 근데 저 친구가 저 바로 앞에 있었는데, 원래 바로 앞에 있으면 막 팔에 움직임 같은 게 보이잖아요. 근데 저 친구가 왜 몰랐죠? 바본가요? 조금 둔한 친구 같은데 아마 모른 척 해준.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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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가 도망쳐야 돼! 어, 세상에. 아, 저 친구 아는 거였어. 알고 있는 거였어, 이 자식이요. 아, 이 자식. 아, 엄청난 자식이었잖아. 아니, 알면서 모른 척하고 있었어. 일단 사십사 초 동안 뛰어다닐 거예요. 어, 공동우승 노려볼 겁니다. 제발, 제발. 오, 도망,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나 어딘지 모르겠지? 아, 들켰어! 안 돼! 오, 됐다, 됐다. 오, 도망쳐. 이 분 남았어? 이런 젠장. 아, 이 자식. 이 자식. 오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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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도망쳐! 어, 안 돼! 아무튼 일단 저 친구가 그 모르다가 나중돼서 눈치챈 것 같은데 그냥 그 몰랐던 거 그 걸리면 쪽팔릴까봐 그런 것 같습니다. 아마 어? 아는데 모른 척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laughs> 스카이워즈에서 어, 트롤링 컨텐츠가 굉장히 재밌네요. 일단 하는 사람도. 아무튼 우리 시청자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